변비가 생겼어요. 재료가 많아야 변이 쉽게 나올 수 있습니다. 아이가 변비가 있을 때에는 섬유질을 많이 먹이고 하루 다섯 잔 이상의 물을 먹여 섬유질이 부풀어 오르도록 도와주세요. 매일 아침 변기에 앉혀 오 분 이상 놀도록 하고 윗몸 일으키기처럼 배 근육을 강화해주는 운동을 시키세요. 변비가 있을 때에는 이렇게. 매일 아침 아이의 배를 배꼽을 중심에 두고 시계 방향으로 둥글게 문질러주세요. 장 운동에 도움이 되도록 충분히 눌러서 문지릅니다. 아침에 일어나면 찬물을 마시게 하고 오 분 동안 변기에 앉아 놀도록 해주세요. 억지로 힘을 주게 하진 마시고요. 배변 시 달력에 스티커를 붙이는 등 칭찬해주세요. 칭찬은 멈춘 똥도 나오게 합니다. 일. 대장 밀어주기. 엄마의 엄지손가락으로 아이의 둘째 손가락 엄지 쪽 측면을 손끝 방향으로 이, 삼 분 동안 백에서 오백 회 밀어주세요. 이. 박양지 문지르기. 아이 손등 쪽 손목 관절 주름의 중앙에서 약간 윗부분을 가볍게 누르면서 문질러주세요. 삼. 복부 쓸어주기. 손바닥 전체나 손가락을 이용하여 아이의 배꼽을 중심으로 복부 전체를 쓸어줍니다. 시계 방향과 반시계 방향 교대로 이, 삼 분 동안 쓰다듬습니다. 전체 부위를 빠르고 부드럽게 마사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사. 구미혈 문지르기. 꼬리뼈 끝의 윗부위를 엄지나 중지의 끝으로 일, 이 분 동안 백에서 삼백 회 부드럽게 돌리듯 문질러주세요. 오. 칠절골 밀어주기. 제사 요추에서 꼬리뼈의 끝에 이르는 직선을 둘째, 셋째 손가락을 이용하여 위에서 아래로 일, 이 분 동안 백에서 삼백 회 밀어내려줍니다.